수원특례시의회가 올해 첫 의사 일정인 제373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이날 김기정 의장은 지진 피해를 본 튀르키예와 시리아 국민을 위로했습니다. 수원특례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
수원특례시의회가 제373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개회식에서 김기정 의장은 강진으로 피해를 본 튀르키예와 시리아 국민을 위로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큰 지진으로 엄청난 피해를 입은 튀르키예와 시리아 국민에게 깊은 위로를 전합니다.
5분 자유발언 시간에는 집행부에 대한 정책 제언이 이어졌습니다. 교육특구 지정과 수원 삼성고 유치를 건의했으며 수원특례시의 합리적인 예산 편성의 필요성도 강조했습니다.
삼성고등학교를 설립한다면 지역 인재 확보와 서울 및 분당 지역과의 교육 수준 격차 해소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시민의 건강과 안전을 위한 도시 기반시설 예산이 우선적으로 확보된 이후에 문화, 체육 등의 예산도 투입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이와 함께 아동 행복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테마파크 건립 검토와 주민 참여 예산제의 질적 향상을 요구했습니다.
수원 화성문화제와 함께 어린이 테마파크가 조성된다면 한층 더 풍성하고 업그레이드된 관광산업으로 발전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시민들의 새로운 참여와 빛나는 생각들이 현실에 적용돼 행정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주민참여예산제의 이정표가 될 수 있게 노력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한편 수원특례시 의원들은 본회의 시작에 앞서 지진 피해 돕기 성금 모금 활동을 펼쳤습니다.
수원특례시의회 기획경제위원회와 복지안전위원회에서는 작년 행감 지적사항에 대한 향후 계획과 올 한 해 주요 업무 보고를 청취했습니다. 수원특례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
수원특례시의회가 373회 임시회 기간 소관부서의 업무계획 등을 보고받았습니다. 기획경제위원회에서는 기획조정실 소관부서에 대한 행감 지적사항 처리 결과와 올 한 해 주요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 이날 자치분권과에서는 올해 계획으로 찾아가는 현장 시장실 운영, 고향사랑 기부제 추진, 자원봉사 활성화에 대한 계획을 보고했으며 의원들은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특례시 권한 확보가 필요하다는 점을 지적하고 자원봉사센터 업무 관련 다양한 질의도 이어졌습니다.
복지안전위원회에서도 안전교통국 소관부서에 대한 주요 업무 추진 계획과 전년도 행감 시정 처리 요구사항을 보고받았습니다. 이날 의원들은 공유주차 활성화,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서비스질 향상 등을 요구했으며 광역버스 부족과 교통 시스템 개선에 대해 살펴봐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또 수원 이택시 홍보 강화에 힘써줄 것과 장안구청역 위치 선정에 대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수원특례시의회가 상임위원회 소속 산하기관을 차례로 방문해 올해 추진 사업과 현안 사항 파악에 나섰습니다. 수원특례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
수원특례시의회가 제373회 임시회 기간 상임위원회 소관 산하기관을 방문해 운영 현황을 보고받고 개선 사항은 없는지 살펴봤습니다. 기획경제위원회에서는 서둔동에 위치한 수원도시공사를 방문해 올 한해 주요 사업에 대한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 이날 위원들은 도시공사가 지역 발전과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기관이니만큼 올해 추진될 사업이 주민 편익을 위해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수원도시공사는 도시개발 사업과 공영주차장, 연화장, 운동장 운영 등의 사업을 도맡고 있으며 취약계층을 위한 다양한 활동도 펼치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교육위원회에서도 수원도시재단 산하기관 현장 방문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위원회에서는 아동 돌봄 공동체 벌터온과 사회적 경제 영동센터 등을 차례로 찾아 기관이 현재 추진 중인 사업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다양한 문화사업에 대한 현안 청취를 진행했습니다. 한편 벌터온은 2016년부터 벌터 문화마을 사업으로 시작해 공동육아와 예술교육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며 지역 공동체 우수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수원특례시의회 도시환경위원회와 복지안전위원회가 의원 발의 조례안에 대한 심사를 진행하고 해당 조례안을 원안대로 통과시켰습니다. 수원특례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
수원특례시의회가 조례안과 동의안 등을 심사하기 위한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도시환경위원회에서는 연화장 사용료 중 화장료 전액 감면 대상자를 확대하기 위해 김경례 의원이 대표 발의한 수원시 연화장 설치 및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또 자연녹지 지역 내 자동차 관련 시설에 대해 건축 제한 일부를 완화하기 위해 박현수 의원이 대표 발의한 수원시 도시계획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도 원안 가결했습니다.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3건의 개정 조례안에 대해 양성평등 기본법의 개정사항을 반영하고 수원시 인구정책 기본조례에 따라 사용료 할인을 적용받는 다자녀 가구 자녀수를 완화하고.
복지안전위원회에서는 김동은 의원의 대표 발의로 수원시 가족여성회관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어린이들의 안전한 통학환경 마련을 위한 수원시 어린이보호구역 및 통학로 교통안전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그리고 주차난 해소를 위해 기계식 주차장 설치 기준을 완화하는 수원시 주차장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통과시켰습니다. 한편 상임위원회를 통과한 조례안은 제373회 임시회 2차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하게 됩니다.
수원특례시의회 기획경제위원회와 문화체육교육위원회에서도 상임위원회 회의를 개최하고 조례안 등을 의결했습니다. 수원특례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
수원특례시의회가 제373회 임시회 기간 의원 발의 조례안에 대한 심도 있는 심사를 이어갔습니다. 기획경제위원회에서는 최원용 의원이 대표 발의한 수원시 사무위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박현수 의원이 대표 발의한 수원시 ESG 경영 활성화 지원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각별한 관심을 두고 본 조례를.
또 홍종철 의원이 대표 발의한 수원시 남북교류 협력에 관한 조례 폐지 조례안, 수원시 공모사업 관리 조례안도 통과시켰습니다. 한편 수원시 중소기업 육성기금 설치 및 운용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은 신중한 검토를 위해 보류하기로 의결했습니다. 문화체육교육위원회에서도 배지환 의원이 대표 발의한 수원시 노래연습장 업자 교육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현경환 의원이 대표 발의한 수원시 마을교육 공동체 활성화 지원에 관한 조례 폐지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또 최원용 의원이 발의한 수원시 아동청소년 복지시설 퇴소 청년 지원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은 수정 가결됐습니다.
수원특례시의회 도시환경위원회와 복지안전위원회가 소관부서의 주요 현장을 살펴보며 운영 현황을 보고받았습니다. 수원특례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
수원특례시의회가 현장 방문을 통해 소통의정 활동을 펼쳤습니다. 도시환경위원회에서는 상수도 사업소 수질검사와 광교저수지 등의 운영 현황을 청취하고 상수원 보호구역을 점검했습니다. 또 화성시 송산동에 있는 공공하수처리시설도 방문해 관계자들과 함께 현장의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이날 위원들은 시민들이 안심하고 수돗물을 마실 수 있도록 빈틈없이 관리해 줄 것과 악취로 인한 민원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복지안전위원회에서는 장애인들의 성공 자립을 돕는 수봉재활원을 방문해 운영 현황을 보고받고 건물 신축 등과 같은 민원을 청취했습니다. 이어서 도심형 생태수목원인 1월 수목원을 방문해 수목원 내 주요 시설에 대한 보고를 받고 현장을 직접 둘러봤습니다. 자연 생태 환경을 최대한 보존하고 있는 1월 수목원은 오는 4월부터 임시개장해 관람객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계획 중입니다.
수원특례시의회 도시환경위원회와 문화체육교육위원회가 올 한 해 소관부서에 대한 주요 업무 추진 계획을 보고받고 다양한 제안을 이어갔습니다. 수원특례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
수원특례시의회 문화체육교육위원회와 도시환경위원회가 제373회 임시회 기간 소관부서에 대한 주요 업무 추진 계획 등을 보고받았습니다. 문화체육교육위원회에서는 공항협력국, 화성사업소와 도서관 사업소에 대한 계획 등을 보고받았습니다. 이날 위원들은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될 수 있도록 노력해 줄 것과 경기국제공항 추진을 제언하기도 했습니다. 또 갈등관리 투입 전문가가 주민들과 상생할 수 있도록 노력해 줄 것과 신규 도서관 명칭 공모에서 주민이 참여할 수 있도록 요청했습니다. 도시환경위원회에서도 환경국 소관인 환경정책과와 청소자원과에 대한 보고를 받고 다양한 질의를 이어갔습니다. 수원시가 탄소중립 선도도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줄 것과 가정용 전옥수 보일러 지원 범위 확대를 제언하기도 했습니다. 또 전기충전소 불법 주차에 대한 홍보와 단속을 강조했으며 폐기물 대행업체의 효율적인 위탁 경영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수원특례시의회가 제373회 임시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날 본회의에서는 시정질의와 반대토론, 의원들의 5분 발언 등이 이어졌습니다. 수원특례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
수원특례시의회가 제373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를 마지막으로 올해 첫 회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날 본회의에서는 결의안, 조례안 등 32개의 안건이 의결됐으며 박현수 의원은 시정 질의를 통해 정책검증 청문회와 수원FC 단장 선임 등을 지적했습니다. 또 윤경선 의원은 남북교류협력에 관한 조례 폐지 조례안에 대해 반대한다며 민족의 번영과 안전을 위해 조례를 지키자고 호소했습니다.
5분 자유발언 시간에는 시에서 추진하는 정책사업의 현실적인 실행계획과 마을버스 지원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시민의 삶과 질이 직결되는 우선적인 정책이 무엇인지, 진정 시민을 위한 최선의 선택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민의 안전하고 편리한 이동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라도 언제 시행될지 모를 정책이 아닌 당장 추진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이와 함께 수도권 지자체와 업무 협약을 통한 교통약자 이동권 보장을 요청했으며 수원특례시 발전에 대한 다양한 제언도 이어갔습니다.
하루빨리 서울특별시를 포함한 수도권 지자체와 업무 협약을 통해 이용 규정을 통일하여 수원시 교통약자들이 이동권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매출과 담보가 아니라 가능성을 보고 투자하는 펀드의 조성은 수원시 지역산업의 발전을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고 판단됩니다.
한편 수원특례시의회는 오는 3월 23일 제374회 임시회를 개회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의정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